뒤태, 아프로디테, 미의 여신. 하하, 말장난은 늘 재밌습니다. 사람의 뒷모습은 많은 표정을 담습니다. 보는 이에 따라 다르게 보이는 사람의 뒷모습은 참 매력이 있습니다. 저는 여성성의 편견에 반하기 위해 화려함을 무채색과 거친 배경으로 퇴색시켰고 누구일까 궁금함을 유발하게끔 뒤태를 선택했습니다. 거친 목탄의 암흑 속에서 빛이 닿는 부분을 조금씩 드러내는 과정은 마치 조각을 하는 것 같습니다. 빛은 형태를 자아내고 어둠은 형태를 품고 있습니다. 빛과 어둠, 서로 갈등입니다. 그리고 이 갈등은 조형으로 해소되지요. 바로 뒤태로요. 아프로디테.